안녕하세요. 저는 공주교육대학교 홍보대사 공만이 구기 송진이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국어과의 학술답사 이야기를 담아보겠습니다. 아침을 배부받았는데요. 아침은 이삭 토스트입니다. 그리고 이건 간식인 것 같아요.
이긴 사람이 하는 그런.
저희가 탈 버스입니다. 학술답사 소감이 어떠신지?
Wow. Exciting. Interesting.
오, 이제 보물찾기를 하는데요. 조당 세 개씩 보물을 찾아가지고 가지고 오면 힌트를 준다고, 귀인에 대한 힌트를 준다고 합니다. 어디 있을까요? 보물이 찾아도 보이지 않는데 주차장엔 없는 걸까요? 네, 저희가 이제 조별로 지은 죄랑 귀인을 정한 게 있는데 누가 귀인인지를 맞춰야 하기 때문에 그 힌트가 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찾으셨나요?
세 개 다 찾았습니다.
진짜요?
제가 찾진 않았어요.
저도요. 저도 제가 찾진 않았고요. 선배님께서 찾아주셨습니다.
우리 같은 조잖아.
아, 뭐예요? 다른 조처럼. <laughs> 꽤 찾은 것 같아요.
두 개?
선배님들이?
저희는 세 개 찾았습니다.
오.
세 개.
맞아, 맞아.
너무 재밌습니다. <laughs> 좋아요.
좋아요.
남은 레크도 아주 기대되네요.
맞아, 맞아. 다들 모여있네.
다들 모여서 얼른 가봐야겠어요. <laughs> 호다닥 가봅시다.
않을 거예요. 세 개 찾아오셨기 때문에 문제 세 개 풀어볼 거고요. 자, 그러면 문제 하나 골라주세요.
아, 금과 유리를 생산하던 왕궁의 서서측에는 백제시대 가장 귀중품인 금과 유리를 생산하던 땡땡땡이 위치하고 있다.
금과 유리?
금과 유리를 생산하던.
친구분이랑 연락하시는 거예요? 네? 아니, 정답을 외치셔야 돼요.
아, 네, 아, 잠깐만.
아, 그 친구분들하고 같이 계시네. 종이, 종이가 땅, 땅을
종이를 뭐로 하지?
지? 지? 공방지?
아, 정답 공방지.
정답입니다.
나이스!
아, 야, 두 개 나왔어.
뭐야, 두 개 나왔어?
네, 이게 좀 어려운 거긴 해.
기와. 아니,
세 글자인가?
아니, 그니까. 기, 무슨 기와일 거 아니야.
어? 어, 아까 뭐가 들렸는데?
수막새.
정답, 정답을 외치세요.
수막새.
정...
하나, 주막 수막새를 할까요? 네. 어, 마, 마, 맞아요, 근데?
네.
정답 수막새.
정답입니다.
네.
와.
와! 자,
마지막.
한 문제만 어려웠네.
마지막.
야, 똑똑하다.
빠르다, 빨라.
그러니까 빠르네.
처음이 어려웠어. 무왕은 북, 북에서 남으로 완만하게 경사지어 있는 이 지대는 어려운 거지.
저런 거 저런 거 이런 거 뭐라 해? 이런 거.
구름?
고원.
구렁지?
뭐가 들렸는데 정답을 외치셔야 될 것 같아요.
구릉지?
무슨 지대겠죠?
그렇죠. 땡땡
구릉지대.
구릉지대.
구릉지대. 구릉지대.
정답 구릉지대.
정답입니다.
나이스!
자, 세 개를 다 맞추셨기 때문에 저희가 조장님에게 다른 모든 팀의 귀인에 대한 힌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 차 간식을 받았습니다. 다 들었나? 야무지게 들어있네요. 지금 여긴 서동공원에 도착했고요. 백일장을 하기 전에 귀인 레이스를 한다고 합니다. 이제 다른 팀의 귀인을 찾아서 이제 사진을 찍어가지고 눈, 코, 입이 다 나오는 사진을 같이 찍어가지고 오는 미션을 한다고 해요. 두 번째 미션 릴스와 사진 찍기를 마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laughs> 두 번째 미션은 사진이랑 릴스를 찍는 거였고, 세 번째 미션은 학술답사 추진위원회 분들이 들을 잡으러 잡아서 사진을 찍고 오는 게 미션입니다. 그래서 지금 모두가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어요. 학추위랑 사진 찍기 미션도 모두 성공했습니다.
이제 백일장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단체 사진을 찍고 마무리한다고 하네요. 네, 서동지에서 활동을 다 마치고 이제 숙소로 이동하는 길입니다.
이곳에서는 그대들의 가족에 대한 효심을 시험할 것이오. 어, 부모님이나 현, 형제 등 가족에게 전화를 걸어 내가 제시하는 단어를 일 분 안에 들어야 하오. 통화는 스피커폰으로 진행하겠소. 대표 세 명을 정해 각각 단어를 뽑을 것이오. 대표 세 명을 정해보시게.
어, 엄마 이거
시작하겠소.
있잖아, 우리 기숙사, 우리 기숙사 문 부서졌잖아. 그러면 초, 초인종 없으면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나한테 칭찬 하나 해봐. 지금 말한 거 다 빼고 칭찬 세 개 해봐.
와, 정말 잘한다.
좀 머리랑 관련된 걸 해봐, 머리랑.
너 똑똑하다. 내가 하루 종일 뛰어다니고 공부 열심히 하고 이랬는데 나한테 해줄 말 없어? 말고 조금 다른 거. 아니 말 아니 고생했다 이거 말고, 아 너 진짜 많이 어 말다 고마워.
잘하시는 분. 종이를 수고하여.
이게 제일 어려운.
어, 낯선이요. 나는 거짓 지옥의 홍봉대왕이요. 이곳에서는 그대들이 얼마나 진실, 진실한지 시험할 것이요. 이 중 가장 진실한 다섯 명이 앞으로 나와주시오.
어, 맞아, 우리 알아서 한번.
아는 사람.
나는 내 동건이 너무 싫다.
동건이 누구신가요?
어? 백민, 아, 백민규요. 백민규요.
백민규면 백민규 난 싫어 일단.
싫을만하다. 싫을만해. 난 싫어.
난, 난 싫어.
빨리 해봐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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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다.
백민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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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민규.
어디 나와? 아.
제가 민규한테 전달해 드릴게요.
마지막 질문. 어, 그러면 조정을 좀 할게요, 조정. 나는 지금 질문한 대왕님이 못생겼다고 생각해.
아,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예 하고 거짓이 나오면 돼요.
아, 예 하고 거짓 나오볼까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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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참 나와라.
예, 예, 예.
제발.
제발, 제발 참 나와. 제발 참 나와.
땅.
따랑. 아, 감사합니다. 이게 보장이네.
어, 여기는 엄살지옥이고요. 이제 이곳에서는 그대들이 얼마나 엄, 엄살을 부리지 않고 고통을 참아낼 수 있는지 시험할 것입니다. 이제 고통을 잘 참는 삼 인 먼저 뽑아주세요.
일단 조장이 할게요. 아픈 거 제가 할게요.
지옥의 당도한 것을 환영하오 낯선이요. 나는 꿀밤지옥의 명품대왕이오. 이곳에서는 그대들이 얼마나 폭력을 지양하는지 시험할 것이오. 여기 앞에 빡빡이게 빡빡을 때리고 낮은 점수가 나오게 하여 그대들의 평화를 사랑하는 마음을 증명하는 아주 쉬운 게임이오. 다만 너무 약하게 쳐서 에러가 뜰 경우 무효로 하고 에러가 세 번 뜨면 오백 점을 추가할 것이니 주의하시오. 모두 참여할 것이니 순서를 정하고 앞으로 나와주시오.
나태지옥에서는 만복의 채우기를 통해서 그대들이 얼마나 부지런하게 살았는지를 평가할 겁니다. 그래서 각각 손목, 허리, 발목에 다 만보기를 차고 일 분 삼십 초 동안 흔들어 제낄 겁니다. 그래서 세 명의 합이 이렇게 되면 점수를 이렇게 각 받게 되는데
삼백십팔 개.
삼백십팔 개.
삼백구십구.
삼백구십구.
삼백구십삼 개.
삼백구십삼 개. 더하면 천백십 개로 아쉽게도 천이백 개는.
안 되셨고 이제 오십 점. 근데 귀인이 지은 죄 지옥 이름이 불이밖에 없어요?
불이요. 어? 어? 하나 더 있어.
수고하셨어요.
근데 뭐 일 조가 많아서 불, 뭐 유리하고 불리하다 이런 게 없는 게 결국엔 운빨이에요. 그래서 누구나 일 등이 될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일, 이, 삼 등은 여기 있는 상품을 선택하실 기회를 얻게 됩니다. 상품 공개해주세요. 와. 자, 그러면은 여기 앞에 있는 상품을 처음으로 가져갈 일 등을 먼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려주세요. 돌려주세요. 돌아간다. 자, 상품 나와서 하나 가져가주세요. 이 두 번째 이 등 돌려주세요.
일 조, 일 조, 일 조, 일 조, 일 조, 일 조.
사 조! 자, 사 조 나와서 하나 골라주세요. 자, 가져가셨습니다. 자, 마지막 상품 가져가실 분 고를게요. 돌려주세요.
일 조, 일 조, 일 조, 일 조, 일 조.
육 조. 아, 육 조 마지막 남은 상품 가져가주세요. 근데 잠깐 저희 이대로 끝내면 좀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솔직히 말해서 생물로조차도 이제 평가가 잘 못 되는, 저평가되는 아메바로 환생하실 조를 부를 겁니다. 자, 남아있는 이 조 중에서
여기서 일 조 나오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오늘 뒤풀이부터 내일 집에 갈 때까지 계속 달고 계셔야 돼요.
우리 될 것 같지 왜?
불안하다.
근데 이거 생각보다 귀엽게 생겼어요. 제가 그렸어요. 자, 그러면 자, 돌림판 돌려서 오늘 뒤풀이부터 끝까지 이 목걸이를 걸고 있을 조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돌려주세요.
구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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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조,
구조. 자, 사조가 아쉽게도, 아쉽게도 영광이고 영광으로 이 아메바 목걸이를 뒤풀이부터 내일 집에 갈 때까지 계속 걸고 있게 되었습니다.
저의 가방이 빵빵해지고 있어. <laughs> 둘째 날 아침이 밝았고요. 이제 어, 어디 가지?
점심 먹으러.
아, 점심 먹으러 갑니다.
어디 간다.
오늘 점심은 추어탕입니다.
여기 아리랑 문학관에선 자유롭게 관람하고 그냥 쉬면서 자유시간을 가지는 중입니다. 학술답사의 모든 일정을 마치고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새내기로 처음 가는 학술답사였던 만큼 정말 많은 기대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만큼 즐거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온 것 같아서 다 내년 학술답사가 더욱더 기다려지는 오늘입니다. 그럼 국어과 학술답사 브이로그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